자, 부산의 유명한 감천문화마을에 왔습니다. 무엇이 감천마을을 자랑할까요? 감천마을을 찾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옛날 교복도 있고요. 솜사탕, 철수와 영희. 그리고 여기는 안내센터가 되겠습니다. 또 일부 단체들이 와서 이렇게 얘기를 듣고 있고요. 감천마을 기념품 숍이 여기 있네요. 감천마을 기념품 숍이 있고요. 오늘 가랑비가 내리는 이 오후에 많은 분들이 각각 우산을 쓰고 울긋불긋하게 꽃가마를 들고 있는 한, 쓰고 있는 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이 들고요. 또 맞거나 추억의 뭐라면서 이렇게 있고요. 그런데 노래 생각이 나네요. 무슨 노래냐고요? 가랑비 내리니까요. 가랑비 내리는 날. 자, 노래소리가 구성지는데 제가 촬영 중이라 제대로 못 내고 그냥 지나칩니다. 자, 앞에 보면 이렇게 사람들이 짙은 그런 비구름 안개 속에서 그래도 이것을 찾고, 저 지붕을 보면은 새 모양처럼 조각품들이 있는데 꼭 사람인지 새인지, 얼굴은 사람 모습인데 형상은 또 새의 모습입니다. 그런 작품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을 보면은 사람 이름을 붙인 그런 원형의 그런 축구공이죠. 축구공이 두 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감천의 달집이 있습니다. 저 감천동이 대표적인 문화 콘텐츠로 복구된 도시재생마을이라길래 부산에 모처럼 온 김에 가까운 곳에 있어서 이렇게 나들이 했습니다. 물론 중요한 회의가 오전과 오후로 나눠져 있고 그 중간 틈새에 이곳에 왔습니다. 틈새를 잘 활용하는 것도 좋은 일이죠. 자, 저 위에 집 꼭대기도 또 이제 그런 모습이 있고요. 포도도 있고 그러네요. 야, 그러고 다양하게 이런 그림은 어디로 가나 다 있는데 여기서는 도대체 뭘까요? 물고기 같은데요? 커다란 물고기. 감내 카페. 참 가보고 싶은 그런 카페가 되겠네요. 어둠이지. 찹쌀 호떡도 있고요. 참 감천문화마을이 콘텐츠로서 무슨 특징이 있을까요? 다 먹거리, 또 이곳 기념품 사재기, 또 건물에 여러 가지 알록달록 색칠하고 어떤 조형물 설치하는 거, 그 자체가 아닌가 여기 지는데요. 그런데 왜 이곳을 찾을까요? 많은 분들이, 특히 외국인들이 단체로 오고 가고 하는데 외국인들이 많이 눈에 띕니다. 자, 여기는 골목가게 감천마을에 여러 가지 기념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참 못 사고 그냥 갑니다. 봉달 커피살롱? 봉달 커피살롱 있네요. 야, 여기 보면은 그 개그맨들의 모습이 유감없이 나타나네요. 씨앗 호떡인데 유재석, 박명수 또 등등 이런 사람들이 이쪽에 오고 가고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맨드라미차, 도화차, 호화차, 도라지차, 고마리, 꽃차, 고마, 고마리 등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감내 맛집인데 여기에 또 사람들이 오고 가고 하네요. 고사리 어묵도 있고요. 자, 이렇게 외국인들도 있고 한지마을이 있는데, 한지가 참 우리나라의 귀중한 문풍지 내지는 여러가지 화선지 또 뭐 또 습자지 이렇게 많이 사용했었는데 옛날 같지 않고 요즘에는 기념화된, 기념품이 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. 자, 날씨가 무척 이렇게 비가 오고 있고 또 이 비구름이 가지는 줄 알았더니 또다시 이 비가 내리는 이유는 또 뭘까요? 자, 이렇게 이런 둥근나무인데 뭐 수령은 그렇게 오래되지 않는데 그나마 감천동에 하나의 귀중한 나무로 이렇게 자리매김하고 있고요. 자, 여기를 보니까 자, 다른 지역 뭐 주변이지만은 이렇게 골목골목 또 저 위 꼭대기에 사람들이 또 가 있네요. 중국 사람 같은데 아까 단체 관광객들이 해설사의 그런 얘기를 듣는 모습을 봤습니다. 그네들로 여겨집니다. 자, 이렇게 문화 콘텐츠를 전공하는 저로서는 왜 감천 문화마을일까요? 청주대 인근의 도시재생마을, 거기도 카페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많은 분들이 또 그걸 찾는단 말이죠. 또 여기는 어떻습니까? 여기도 뭐 별 다르지 않은데 과거의 집들을 잘 꾸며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닌가 보여집니다. 아무쪼록 눈만 호사롭게 잘 구경하고 갑니다. 맛있는 아이스크림도 못 먹고 블랙핑크도 못 먹고 물방울도 못 먹고 그냥 지나칩니다. 그것이 문화재생의 한 단면, 이면이겠죠. 자, 여기서 감천문화마을 한 꼭지를 접습니다. 그러나 주변에 이런 동네가 감천문화마을로 재탄생되고 있다는 거. 저 산 중턱에 감천초등학교가 있고요. 또 구름이 그 위로 이렇게 날아다니고, 구름 잡기 술래는 없을까요? 만들어 봅시다 라고 누가 주장하면 가능하겠죠. 자, 이런 마을이 도시재생이라는 이름으로 탄생하고 있는데 과연 도시재생이 뭘까요? 항상 물음표를 달고 다닙니다. 아직도 도시재생이 뭔지를 모르겠습니다.